안녕하십니까, 김상윤입니다. 10월 5일 수요일 새벽조교가 끝이 났습니다. 오늘은 주로 상태가 어느 정도 정상화가 됐기 때문에 조교 자체가 월요일에 비해서는 확실히 짜임새가 올라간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고요. 또한 트랙 라이더 뿐만 아니라 기수들도 나와서 조교에 참여했기 때문에 좀 더 활력 넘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요. 안토니오 다비드 기수 모두 나와서 준비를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빅토르 기수까지 외국인 기수들도 전혀 문제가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이번 주에는 제주특별자치도지사배 경주, 암말 한정경주 경주가 펼쳐지게 되고요. 그래서 부경의 말들이 오늘 다 올라와서 모두 조교를 했습니다. 골든 파워, 그레이트 굿, 에코피아, 샤키샤키, 해남 해머까지 모두 조교에 참여를 했고, 샤키샤키하고 골든파워는 컨디션만 조절을 했고, 해남 해머 빠른 구보, 에코피아 구보, 그레이트 굿은 강한 구보까지도 타주면서 준비들을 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상태들 상당히 좋게 부경에 올라온 말들, 이제는 뭐 그 수송 스트레스 이런 것들은 없는 모양이에요. 올라오자마자 수요일날 말 상태를 봐도 상당히 좋다. 그래서 내일 일요일날 출전마들이기 때문에 내일 정도 강도를 올려줄 걸로 보여지기 때문에 내일 한번 더 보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다음 주에는 이제 KRA 컵 클래식 경주가 또 펼쳐지게 되죠.
경험해보세요. 들은 날과 안 들은 날의 차이. 여러분의 새벽조교 궁금증을 날려줄 김상윤의 레이스 스토리.
자, 오늘은 새벽조교 딱 걸린 마 포렌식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10월 5일 새벽조교 딱 걸린 마 새벽조교 포렌식을 해볼 마필은 52조 마방의 슈퍼 피니시입니다. 자, 이 녀석은 이제 페더럴리스트와 레드댐 자마인데, 이제 전경주 이혁 기수가 데뷔전을 치렀던 전경주에도 보면 망사눈 가면을 씌우고 계란형큰고리재갈도 씌웠던 상황에서 조교를 시행을 했었어요. 지금 조교 장면을 보시고 계시는데 이혁 기수가 조교할 때 망사눈 가면도 분명히 있었고 계란형큰고리재갈도 있었는데 실전에서는 이걸 사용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슈퍼피니시의 승인장구 현황을 보면 8월 31일, 즉 전경주가 끝나고 망사눈가면과 계란형큰고리재갈 신청한 걸로 돼 있어요. 그럼 이번에는 망사눈가면과 큰고리 재갈로 바꾸고 나올 겁니다. 이게 조교 장면에도 그대로 나타나고 있고 치우치는 모습도 많이 덜 해졌는데 이런 부분들이 실제 결과에서는 어떻게 나타날 것이냐.
주행심사 시 02초에 좋은 주파타임을 끊어놓고 전경주 2세 루키 원경주 체중이 21kg가 불어나왔죠. 마체가 성장한 걸로 볼 수 있겠는데 그 당시 조교 내용이 아주 좋았는데 실전에서 아쉬움을 좀 가졌어요. 어떤 부분이냐, 이혁 기수가 기승했을 때 보면 출발 자체는 뭐 중위권 4, 5위권 정도 전개를 했기 때문에 주행심사 시 보여줬던 초반 타임이 초반 200m 펄롱이 13초 8이었거든요. 그게 실전에서도 13초 8이 나왔어요. 근데 주행심사 모습은 그대로 보여줬다라고 볼 수 있는데, 문제는 주행심사에서도 내측으로 많이 치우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그런 부분들은 실전에서 조금은 완화됐어요. 어느 정도 약간 기대는 경향은 보여줬습니다만은, 치우치는 경향은 보여줬습니다만은 주행심사 시보다도 완화된 부분은 보여줬어요. 단지 중반 전투에서 흙을 맞으니까 모래에 굉장히 예민한 반응을 보여주면서 무리에 따르지 못하고 무리에 붙지 못하는, 그래서 경주에서 손실을 봤던 마필이 슈퍼 피니시입니다. 실제 경주 복귀상으로는 그 부분을 빼면 끌어낼 건 없습니다만은 주행심사의 02초대의 주파타임 최선을 다해서 끌어냈던 주파타임이기 때문에 그거보다는 실전 경험을 한 이상 조금은 더 끌어내줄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자, 이게 이제 포렌식의 이유인데요. 즉 경주 중에 나타났던 단점, 조교라는 것이 단점을 보강하는 작업이 새벽 조교의 일환이다라고 볼 수 있는데, 경주 중에 나타났던 모래에 예민하게 반응하는 모습, 흙을 맞는 걸 싫어하는 모습을 망사눈가면으로 변화를 주면서 준비를 했고, 이 부분이 효과를 볼 수 있을지 이런 부분들을 지켜보는 것이 또 하나의 묘미일 걸로 보여집니다. 망사눈가면과 계란형큰고리재갈로 두 가지 장구 변화를 준 52조 마방의 슈퍼 피니시, 과연 실전에서는 어느 정도 변화된 모습을 보일 것인가. 자, 이 부분에 주안점을 두고 분석을 해보시는 것도 재미있을 걸로 보이지고, 그게 실제 결과에서는 또 어떤 결과가 나타날 것인가 하는 부분까지도 지켜보면 되겠죠. 물론 입상을 실패를 할 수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나타난 단점이 보강이 되는가, 나타난 단점이 실전에서 장구 변화를 통해서 조교 노력을 통해서 보강이 됐는지를 따져보는 것이 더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겁니다. 물론 입상을 해주면 좋겠지만, 10월 5일 수요일 새벽조교 포렌식마, 새벽조교 딱 걸린마는 52점 마방의 슈퍼 피니시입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이상 과천 새벽조교장에서 김상윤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